나는 4학년 졸업 전 취준하는 친구, 이력서 쓰고 면접 보는 취준하는 친구. 나를 보면 조언 건네줘. 반갑게 먼저 꿀팁 전해줘.
친구들이 자꾸 물어봐. 취업 정보 어디서 얻는지를 물어봐. 정말 쉬운 질문이야. 답이 너무 많아. 여러 제도 많아서 혜택도 너무 많아.
1대1로 맞춤형 상담, 비교과 프로그램 대일플, 국가지원 청년고용정책,
얍얍얍!
온라인 청년센터.
뭐가 됐든 도전하면 됐지. 뭐가 됐든 함께라면 됐지. 사실 내가 진짜 바라는 것은
멋진 대학생활, 취업과 성공!
안녕하세요. 대학 일자리 플러스 센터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대학 일자리 플러스 센터란 무엇인지 살펴보겠습니다. 대학 내 진로 지도 및 취업, 창업 지원 기능을 일원화하고 원스톱 고용 서비스 전달 체계를 구축하여 대학의 취창업 지원 역량을 강화하는 활동을 합니다. 이를 통해 청년들이 원활한 노동시장에 진입할 수 있도록 돕는 중요한 기관입니다. 그렇다면 대학 일자리 플러스 센터를 어떻게 활용할 수 있을까요? 다음으로 이용 팁에 대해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대학 일자리 플러스 센터에서 제공하는 단계별 로드맵이 있습니다. 이 로드맵은 무엇을 먼저 듣고 자신에게 어떤 활동이 필요한지 안내해주는 중요한 도구가 될 것입니다. 첫 번째 단계는 자기탐색입니다. 학과 맞춤 진로 취업 단계별 프로그램과 찾아가는 진로 설계 특강 등을 통해 자신의 적성과 진로를 탐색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단계는 취업 역량 강화입니다. 실전 취업 올인원 프로그램과 직무별 현직자 멘토링을 통해 실질적인 취업 역량 강화를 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단계는 취업 실전 대비입니다. 공공기관 취업 대비 합격 패키지 과정과 NCS 단계별 마스터 코드 등을 통해 실전 면접 준비와 고용 서비스를 지원합니다. 대학 일자리 플러스 센터에서 제공하는 다양한 프로그램을 통해 단계별 로드맵을 따라 체계적으로 진로를 탐색하고 취업 역량을 강화하며 성공적인 취업을 준비하시길 바랍니다.
저는 대학 일자리 플러스 센터의 제공 서비스에 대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취업 진로 상담과 다양한 취업 지원 비교과 프로그램들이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VR, AI 무인 면접과 상상 옷장 대여를 할 수 있으니 더조아 시스템에서 확인해보세요. 청년 고용 정책이란 청년들의 고용 촉진을 목적으로 정부가 시행하는 다양한 정책과 프로그램을 말합니다. 이러한 정책은 청년 실업률을 낮추고 안정적인 일자리를 제공하며 청년들의 직업 능력을 향상시키기 위한 다양한 지원을 포함합니다.
먼저 국민 취업 지원 제도가 있습니다. 국민 취업 지원 제도란 취업을 희망하는 사람에게 종합적인 취업 지원 서비스와 생계를 위한 소득 지원을 제공해주는 한국형 실업부조입니다. 또한 온라인 청년센터가 있습니다. 청년들에게 취업, 창업, 학습, 생활 등 다양한 정보를 제공하고 상담을 지원하는 온라인 플랫폼입니다. K-디지털 기초역량 훈련이란 디지털 기술과 관련된 기초 역량을 강화하기 위한 교육 프로그램으로 주로 IT 기술에 대한 기초 지식과 실습을 제공하며 청년들이 4차 산업혁명 시대에 필요한 디지털 역량을 갖출 수 있도록 도움을 줍니다.